저희 매, 매주 월요일마다 여기에서 정기런 하고 있고요. 저녁 일곱 시 반에 옥수에서 오시면은 옥수에서 같이 달리기 하는데, 저희 길거나 빡세게 원하시면은 따로 이렇게 코치님 계시거든요. <laughs> 말씀해 주시면 개인적으로 빡세게 굴려주실 거고요.
저 금호동 살고 있는 한석진입니다. 공주랑 경주 신청을 해놨어요.
응. 와.
둘 다 피비를 도전해보고 싶긴 한데 <laughs> 그날 상황 봐서
네. 아, 이오구, 야. 그러면은 한 이사구.
네, 너무 힘들 것 같아요. <laughs>
그래요? 야.
재밌는 곳인 것 같아요.
와.
브이솔 예비 팔기
팔기! 네.
함께하는 즐거움 알게.
와, 함께하는 즐거움. 어, 이게 말을 이렇게 이쁘게 해요. 어? <laughs>
어, 피비가 사십육.
우와, 빠르다.
브이솔 오래가요. 화이팅!
브이솔 예비 팔기 제 얼굴이 제대로 나오나요?
네. 어. 아, 저 빙고 잘 되던가요?
조현진입니다. 올딩했습니다.
오! 어, 빠른 거 아니에요, 그러면?
올딩 세 번째 빠르죠?
네. 이야.
저 원래 팔기
대표님, 이거 올딩 빨리 하면 뭐 선물 있나요?
없습니다.
<laughs>
다른 대표들은 얼마나 거리 나오세요?
네.
올딩이?
올딩이요? 다, 다 했죠?
아, 다 했어요?
어, 그럼요. 다 하는 거 아닙니까?
<laughs> 여기 브이솔은 약간 뭐지?
<laughs>
휴머니즘적인?
휴, 와, 정확히, 정확히 찝으시는데?
네. 확실히 아직 전 초보러너라 오십 브이솔이란 일탈.
오십, 네, 일탈이요?
삶의 일탈입니다.
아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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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삶의 일탈이, 와, 멋지시다. 한마디, 한마디만.
대표님 사랑합니다.
와!
잘 달려주셨네요.
오, 이 깨방정. 와! 아, 아, 뭐예요? 이사!